시작해볼까? 오늘도 달리는 거야. 새내기들, 오빠랑 한잔 할까?
대학생활하면 역시 공부지. 새내기들, 누나랑 공부할 과?
아, 어디로 가야 되지? 우와, 진짜 넓다. 새내기들, 우리 같이 새내기 할 과?
넓디 넓은
영남대
모든 과를
소개할 과? 여기가 영남대학교인가? 여기서 졸업 연주회를 한다고? 아, 시골 냄새. 그래도 여기서 내 음악을 할 수만 있다면.
아이고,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? 다친 데 없어요?
네? 네.
아, 별 이상하네.
아니지, 아니지. 여기서는 안단티 한번. 스탑, 스탑. 아니지, 아니지. 악센트를 강조하면서.
왜 자꾸 악보대로만 하라 하신대요?
지금 나한테 뭐라고 했죠? 니까짓 게 뭘 안다고. 당장 나가!
내가 대체 뭐 하려고 했는데? 이게 무슨 노래야? 하, 이 강렬한 사운드 내 마음을 사로잡는군. 아, 대체 누구야?
오늘은 여기까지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설렐 양 수고하셨어요. 내일 뵙시다. 알로하.
선생님.
그거 방금 네가 친 거야?
네, 제가 친 거예요. 잘 쳐요?
하, 말도 안 돼.
선배 어디 가요?
야, 너 왜 자꾸 따라와?
저도 일로 가거든요?
뭐라고? 야, 야, 야.
흥!
그 뒤 우리는 마주칠 일이 없을 줄 알았다. 그런데
아, 됐다. 이사 끝.
아, 왜 이렇게 시끄러워?
와, 이제 집까지 쫓아온다 진짜. 와.
무슨 소리예요? 여기가 저희 집인데.
어이가 없네 진짜. 야, 여기 우리 집이야. 왜 그래?
선배님, 저녁에 심심하시면 저희 집에 놀러.
아, 됐어. <laughs> 피아노 소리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. 오케스트라? 안 되겠어. 야, 설리, 문 열어봐. 빨리 문 열어봐.
여보, 왜 그러세요?
나랑 오케스트라 하자.
오케스트라요? 제가 어떻게 오케스트라를 해요?
넌 충분해. 실력이 돼. 너 저번에 피아노 쳤듯이 그대로 칠 수 있겠지?
아, 저 치라고 하면 못 쳐요.
넌 할 수 있어.
대신 저도 부탁이 있어요, 선배님.
뭔데?
저 오라방이라고 해도 돼요?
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 그럼 수고해.
어디 가요? 같이 가요.
됐어.
오라방!
유진군, 오늘부터 내 수업 안 들어도 돼요.
그게 무슨 소리세요?
저는 이제 당신을 못 가르치겠어요. 당신을 가르칠 교수님은 저기 있어요.
하, 내가 저 사람에게?
알로하.
교수님!
아, 설렐 양. 둘이 친한가요? 아하, 더 잘 됐네요. 오늘부터 우리는 같은 팀이에요. 음? 오케스트라 방식의 졸업 연주회. 일단 저희 학교에서는 한 번도 시도해 본 적이 없는 거라서.
저 잘할 수 있습니다, 교수님. 저 좀.
일단 앉아봐요. 오늘부터 하는 대로, 시키는 대로 외우고 배우세요.
오라방, 알겠다고 하세요.
알겠습니다.
혹시 오케스트라 하실 생각 없으세요?
아니요, 없어요.
아, 안녕하십니까.
윤기 학생, 오케스트라 할 생각 없나요?
네? 네?
하세요, 하세요.
아, 네, 뭐, 네, 한번 관심 가져볼게요.
재밌을 겁니다. 백 교수님께 잘 말해놨습니다. 잘할 거예요.
오라방 힘내세요. 잘할 거예요.
자, 이제 여기 모인 여러분들과 오케스트라를 시작하도록 하겠어요. 일단 지휘자 차유진을 소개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피아니스트 설레일 양을 소개하겠습니다.
자, 지금부터 오케스트라 시작할 건데 너희들 다 연습해왔지?
야, 장난해? 너 지금 틀렸잖아, 박자. 또 거기야, 또 거기! 너 뭐 하는 거야 지금?
네가 뭔데?
하기 싫으면 당장 나가.
다들 가지 마세요.
야, 나도.
보라방 왜 그랬어요?
일단 오늘 연습은 여기까지.
야, 뭐하냐?
어, 왔어?
마셔.
고맙다.
야, 너 말이야. 졸업 연주회 때문에 심란한 건 알겠는데 좀 적당히 하란 말이야.
나도 할 말이 없다.
야, 안 그래도 애들도 그렇게 멘탈이 강한 게 아닌데 네가 그렇게 억지로 밀어붙이니까 애들이 폭발해서 나가버린 거 아니야.
그래도 챙겨주는 거 너밖에 없다.
야, 의리 아니겠냐?
고맙다, 자식.
아, 그럼 내일 보자.
어, 가.
응, 잘해.
고맙다. 하, 이제 남을 사람만 남았네. 그럼 연습 시작하지.
늦어서 죄송합니다. 왜 늦었어? 왜 늦었어? 죄송합니다.
야, 늦지 마.
네.
최민희, 너 일로 나와. 너 왜 자꾸 늦는 거야? 이유 있어? 너 음악이 장난이야? 너 그럴 거면 당장 나가!
미니야, 괜찮아? 미니미니, 대체 무슨 일이야? 미니미니, 무슨 일이야?
사는 게 힘들어요.
선배, 저 잠깐만 따라와봐요.
뭔데?
미니미니 집이 가난해서 근로장학하면서 지내고 있대요.
야, 너 얘기 좀 하자. 너 맨날 알바 30초씩 늦으면서 알바비는 다 들어가더라? 어? 도둑이야? 야, 이거 뭔데 맨날 들고 다녀? 이걸로 퉁치자.
안 돼요.
알바비 이걸로 퉁치자니까?
안 돼요.
이걸로 퉁치자니까?
안 돼요.
이렇게 퉁치자.
안 돼요.
아, 야, 힘을 왜 이렇게 세? 힘 퉁치자.
안 돼요.
퉁치자 이거. 퉁.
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 이걸로 퉁칩시다. 가져가세요. 야, 그게 무슨 알바야. 노동 착취잖아, 그거는 그냥.
왜 그래요, 저한테?
너 음악인들에게 악기가 생명인 거 몰라? 미니야, 내일부터 우리 엄마 가게에 나와서 일해라. 그리고 너 늦지 마라. 수고해.
안녕하세요.
왔어?
어떻게 데리고 왔어요?
응.
노래방 짱이에요.
내가 좀. 시작 전에 할 말이 있다. 각자의 개성과 각자의 사정을 알지 못했던 거 미안하고, 매번 연습에 지쳤을 너희들에게 되게 미안하다. 다시 한번 새로 시작하자. 와, 멋있다. <laughs> 시작한다. 내가 음악대학을 들어온 후 많은 것을 깨달았어. 많은 음대생들은 어려운 환경이던 즐거운 환경이던 좋은 마음으로 음악을 한다는 것을. <laughs> 다들 행복해 보여. 지금처럼 말이지. 졸업 연주회, 우리들에게 가장 뜨거웠던 순간이었다. 영남대학교, 아니 음악대학에서 잊을 수 없는 오케스트라였다. 그렇게 우리들의 추억이 지나가고 있었다. 나의 마지막 졸업 연주회, 마지막 악장.
이상하잖아. 자꾸만 네가 떠올라. 그럴 리 없다. 내가 날 또 말려봐도 내 맘이 내 손이 내 눈이 너로 가득해.